새해가 들어오면은요, 기운이 바뀌어.
그죠?
기운이 바뀌니까 올해 더럽게 힘들었던 사람들이 <laughs>
네.
네, 안녕하세요. 갓 신내림 용궁신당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<laughs> 네.
아, 오늘도 그 옷을 입으셨다는 이유는 그때 <laughs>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 좀 어려 보였다는 소리에 내가 <laughs> 너무 뿌듯해가지고서는 요 컨셉을 좀 당분간 가지 않을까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보기 좋아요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자, 그 어릴 때 그 기운을 그대로 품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선생님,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 네. 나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거 너무 슬프다.
네, 세월이 정말 야속해지는 순간이죠.
나 내년 되면 앞자리 숫자도 바뀌는데.
네, 많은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자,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이 올해를 잘 마무리를 해야겠죠.
네.
자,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선생님만의 좀 팁을 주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제일 첫 번째는 몸을 사리자.
네네. <laughs> 몸을 사리자고요?
<laughs> 말 그대로 연말이니까는 내가 과감하게 뭘 하는 때가 아니야.
네네. 음,
내가 그동안 했던 거는 유지는 하는데 과감하게 뭘 투자를 하고 싶거나 새롭게 뭘 바꾸고 싶거나 이동을 하고 싶어도 잠시 접어두고 상황을 좀 보자.
예. 어,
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연말이 가면은요, 새해 운이 들어오고 연말에 운들이 마무리가 되는 해거든.
네.
그러다 보니까 뒤죽박죽이 많단 말이야.
아, 혼란스럽죠.
뒤죽박죽이 많다 보니까는 요럴 때는 몸을 사리면서 좀 타이밍을 봐야 돼.
네.
그리고 나는 또 그것도 말해요.
어떤 거요?
동짓달 되면은 동짓날 있잖아요.
네. 예, 예.
팥죽을 꼭 먹자.
팥죽이요? 왜요?
동짓날에 팥죽 먹는 이유가 뭐예요?
그 동생 날 원래 팥죽 먹는 날 아니에요? <laughs> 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.
<laughs> 그게 1년의 액운을 물리치는 의미에서 먹는 거예요.
아,
특히 올해 진짜 힘들었던 분들 누구야? 내 팥죽 먹어야 할 사람들 찝어줄게. 그러고 보니까는 <laughs> 33살 뱀띠 이분들 팥죽 꼭 드세요.
어, <laughs> 네. 네.
그 다음에 49살 계축세 소띠분들 올해 힘들었어요.
네.
팥죽 꼭 드시고서는 액운 물리치시고선 새로운 기운 받으세요.
어,
그 다음에 53세 닭띠.
닭띠?
이분들도 올해 힘들었어.
어,
그래서 이분들도 팥죽 먹어야 돼.
음,
그리고 60세로 가면은 61세 소띠, 65세 닭띠.
네. 아, 또 소띠 닭띠.
이분들도 꼭 팥죽을 먹고서는 1년의 액운을 물리치고서는 새로운 기운을 받아야 돼. 그리고 한 가지 희망적인 것도 있어요.
어떤 거요?
새해가 들어오면은요, 기운이 바뀌어.
그죠?
기운이 바뀌니까 올해 더럽게 힘들었던 사람들이 <laughs>
네. 아유, 딱 그랬죠.
올해 진짜 힘든 사람들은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더럽게가 나오네요.
네, 맞아요.
<laughs>
진짜 딱 그거예요. 네.
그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면 운이 바뀐다는 거는 이제 나쁜 운이 나가고 이제 좋은 운들이 들어온다는 뜻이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조금만 더 견뎌보자. 그런 게 있으니까는 몸을 사리고 내년 거를 보고서는 조금만 기다려보자라는 소리 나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저도 선생님 말씀을 듣고 좀 자중하면서 새해 운을 좀 맞을 수 있는 준비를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팥죽 꼭 드세요, 할머니.
<laughs>
팥죽.
그리고 내가 말 안 했어도 내가 올해 너무 힘들었고 내년을 잘 보냈다 싶으면 액운 물리치니까는 팥죽 꼭 드세요.
그게 아니더라도?
음, 음. 그게 나쁜 거는 물리치는 거니까는 무조건 먹는 게 좋죠.
저희는. 그럼 이번에 지금 2021년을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최고의 팁 아닐까요?
팥죽 먹자.
팥죽 먹자. <laughs> 네, 쉽고 어떻게 보면은 아무 생각 없었던 그 동짓날에 팥죽 먹는 거를 이제는 이해를 하겠어요.
<laughs> 쉽죠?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선생님께서 이제 2021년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는 팁을 좀 알려주셨는데요. 새해에는 선생님께서 또 새 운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실천을 해야 되는 것들을 또 알려주실 거예요.
네.
네, 그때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